안녕하세요. 부베드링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20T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18년 8월 15일 47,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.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썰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. 실내입니다. 스테어링 리모공과 헤드시프트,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기기편입니다. 기기편상 주행거리는 47,898km입니다. 센터 파시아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비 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